안녕하세요. 요즘에 모버실 덕분에 많은 쭈꾸미분들을 뵐 수 있어서 버실이 너무 좋아진 쭈밈입니다. 걸리신 분들께겐 죄송하지만 저한텐 개꿀 아닌가요? 어디 보자. 엥? 변한 게 없네? 전 세계에 퍼졌으면 난 슈퍼스타가 돼야 하는 거 아닌가? 1시간 후! 아, 걸린 사람이 없다니 다행이네요. 했겠니? 응, 하나도 안 했어. 그리고 내 실시간에서 사적인 얘기는 그만해주겠니? 내가 니똥 더러워 나라에서 이민 와서 필기는 니똥 더러워 나라 언어로 하는데 번역할 수 있겠어? 쌤은 니똥 더러워 나라 언어 하실 줄 아시거든. 그리고 말끝마다 키읔이나 히읗 좀 붙이지 마라. 싸가지 없어 보임. 어, 그래. 잘 가. 아, 아까 어떤 남자 선배가 나 좋아하는 것 같던데 자꾸 신경 쓰이넹. 헐, 레알? 진짜? 이거 버실에서만 본 상황 같은데? 헐, 헐, 아까 본 남자 선배당. 아, 안녕하세요. 아, 나랑 사귀자는 부탁인가? 아, 선배, 전 아직 어리고 남자친구 사귈 마음이 없어서요. 하하, 선배는 좋은 사람이지만. 헐, 헐, 죄송해요. 전 선배가 남잔 줄 알았어요. 진짜 죄송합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응? 뭔 소리야? 저 1일 1영상 하는데요. 가끔 아닐 때도 있긴 하지만. 전 아직 부족한 점도 많고 아직 유명해졌다고 생각하진 않는데요. 그리고 1일 3영상은 전에 편집해둔 거예요. 맞아요. 대규모 시리즈는 기본 1시간, 모버실은 기본 3시간에 녹음까지 4시간인데 1일 3영상 하려면 잠자고 밥 먹는 시간 빼고 계속 편집만 해야 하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그러고 보니 연서님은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 올리시네요. 그것도 잡영상. 그러면서 구취자로 뭐라 하시고.
설마 지금 네 글자로 사과하신 거예요? 그것도 초성으로? 헐. 네, 뭐라고요? 어디서 고라니가 영영거리네. 블랙핑크도 아니고 포에버영이라도 부르시게요? 연서 핑크가 부릅니다. 죄송해요. 아, 진짜 영만 쓰시네. 잉? 원래 다영이 닉 뒤에 A가 붙어있었나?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잠만, 나 따라하는 건가? 아, 뭔가 불안한데. 그래도 친한 친구니까. 응, 그거 찌찌뽕 앱에서 다운받을 수 있어. 왜 자꾸 물어봐. 다른 앱 알려줘야지. 아, 나는 킨더초코 마스터 씀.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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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 뿔롱은 다루기 힘들어서 킨더초코 마스터 추천해준 거야. 아, 그래? 잘 됐네. 아, 여러분들, 저 불안해서 그런데 다영이 영상 좀 보고 올게요. 1시간 후! 아니, 다영이 영상 올라와서 봤는데 왜 저랑 똑같은 거죠? 네? 다영이가 저 따라한 것 같은데요. 다영이가 지금 저보다 구독자가 더 많은 건 사실이지만 제가 이 편방은 먼저 시작했어요. 다영이가 저 따라했다는 증거도 있고요. 실시간 앞부분 돌려보고 와보세요. 다영이가 저한테 폰트랑 편집기 다 물어봤어요. 그리고 전 2개월 전부터 이 편방이었고 다영이는 오늘 이 편방으로 바꾼 거잖아요. 이 편방으로 다영이가 히트를 쳤으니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 어머, 네 인성 다 탄로나니까 지금 떨리고 두근거리나 봐. 잘됐다. 네가 설레고 두근거리고 싶다며. 어머, 여러분, 다영이 개삭하고 튀었네요. 그런 애들은 상대도 하지 맙시다. 아, 그리고 저 카페 열었는데 죄송하시면 음료 좀 사주세요.
헐헐, 센스 있으셔. 숨겼던 나의 고객님. 주문하신 딸기라떼 나왔어요. 크로플은 서비스예요. 2,000원만 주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아, 뭐야. 아이디 재미없게. 아, 네, 김지수 고객님 샌드위치 나왔습니다. 10,000원 주세요. 그럼 진작에 아이디를 재밌게 지으면 되잖아요. 제가 여기 직원인데 당근 알죠? 슈슈 카페잖아요. 잠만, 설마. 아, 실시간 끝에 좀.